이것도 몇 번을 해. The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n 플러스 1분의 2n 마이너스 1 극한값은
2,
11로 바뀌었어. 극한값은
2,
10의 100제곱을 빼래. 극한값은?
2.
그럼 이런 상수는 이런 극한값에 영향을 줄까 안 줄까?
안 좋아. 그래서 그런 거야?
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마이너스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의 극한값은? 아,
마이너스 1.
이게 플러스 4로 바뀌었어.
마이너스 1.
플러스 10으로 바뀌었어.
마이너스 1.
이게 뭐 달라지냐고. 다 똑같다고. 이거 이 얘기 했어 안 했어? 했잖아. 한 거 기억나지?
이 얘기를 할 때 하지 않았지. 따로 했지.
아니, 이 얘기나 이 얘기나 똑같은 얘기잖아. 상수는 극한값에 영향을 안 준다고. 이런 극한값은 수열의 극한에서는 똑같은 얘기잖아.
그래. 그렇긴 해.
단지 분수가 아니고 옆으로 무리식으로 쓰여졌을 뿐이지. 그러니까 너가 이 개념을 정확히 이해했다면은 이걸 이렇게 쓸 때 의심하지 말아야지.
그래, 그렇긴 해.
지랄이야 저 촌리.